꽃이 그냥 스스로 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과 공기가 있어야 하듯이 꽃이 저절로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꽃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벌과 나비가 있어야 하듯이 꽃의 향기가 저절로 몸물기까지 퍼지는 것은 아닙니다. 꽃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서는 바람이 있어야 하듯이 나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은 아닙니다. 기도로 길을 내었고 눈물로 길을 닦아준 그분들의 은덕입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내든 것은 아닙니다. 벼랑 끝에서 나를 붙잡아주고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해주는 그분들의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